지난 이천십육 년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은 네 살 아이가 신장 기능을 구십구 퍼센트 다 잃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이른바 햄버거병 사건. 관련자들은 무혐의로 풀려났는데 피해 어린이의 어머니는 이 년이 넘도록 지금 매장 앞에서 일 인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어머니 최은주 씨 직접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일 인 시위를 지금도 하고 계십니까?
네, 매일 하지는 못하고요.
네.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
네. 왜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간단히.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세상에 알리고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알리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가 아, 사진을 좀 더 볼까요? 더 있습니까? 네. 어머니가 직접 일 인 시위하는 저 매장입니까? 네.
네, 저 매장에서 먹었습니다.
저기서 햄버거를, 아이는 학교에 들어갔다고요?
올 삼월 입학했습니다.
네. 몸이 아직도 많이 안 좋다고요?
매일 밤 투석을 하지 않으면 생명에 지장이 있습니다.
네. 이 신장 기능이 거의 없기 때문에 투석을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밤새 열 시간 이상씩 하고 있고요.
투석이 시간이 많이 걸리죠.
네, 열 시간 밤새도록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약도 많이 먹고 또 제한하는 식이 제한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아이는 잘 버티고 있습니까?
아, 잘 버틴다고는 제가 말을 할 수 없고 밤에 자면서 어, 낑낑거리죠. 아무래도 약이 배 안에 들어가고 나왔고 하니까요.
네. 어, 이건 아마 이제 투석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게 지금 투석을 위해서.
에, 씻고 나서 매일 저렇게 소독을 해야 됩니다.
네.
아니면 복막염에 감염이 돼서 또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네. 병원에 입원 안 하신 건 아마 아이가 학교를 가기 위해서 지금 집에서 그러면.
네, 복막투석을 시작하고 또 제안하신 이유가 의료진께서 복막투석은 집에서도 열 시간씩 자면서 할 수 있고 대신 이제 한 달에 몇 번씩 외래 진료를 와서 아이 상태 체크를 하고 확인하고 또 처방을 받고 돌아가고 합니다.
네. 네. 아이가 앓고 있는 병이 용혈성 요독 증후군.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 그 햄버거병 하면서 우리가 들었던 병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뭐 우리는 참 생소하죠. 국내 희귀 난치성 질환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균에 오염된 음식을 먹은 뒤에 발병할 가능성이 높고 설사 구토가 일어나고요. 처음에는. 그리고 출혈이 발생한 다음에 신장 기능이 저하돼 지금 투석을 계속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 어린 나이에 열 시간씩 투석을 하면서 평생을 저렇게 지내야 되는 겁니다.
네.
이게 외국에서도 이런 질병들이 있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데 맥도날드가 책임 있는 행동을 안 하고 자꾸 저렇게 책임 회피성, 본인들이 책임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자꾸 하셔서 이런 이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아이들이나 어머님들 입장에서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네. 이천십육 년 구월에 같이 가셨습니까? 가게에? 그 매장에?
네, 직영 매장이었고요.
네.
온 가족이 다 갔습니다.
어, 햄버거를 먹고 복통을 호소했습니까? 바로 했습니까?
아닙니다. 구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반에서 네 시 사이에 먹었고요.
네.
그리고, 어, 밤 열두 시가 넘어서 수용성 설사가 한번 있었고 그 다음 날 구토, 그리고 이틀째인 이십칠일 날 오후부터 혈변이 시작됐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십칠일 저녁에 늦게 대학병원으로 응급실로 들어갔습니다.
네. 여러 병원을 도, 이유를 몰라서 처음에 여러 병원을 다니셨다고?
어, 처음에 그렇게 심각하지 않았었고요.
네.
단순히 체하거나 소화불량으로, 어, 선생님들도 그러셨고 동네 소아과, 내과, 그리고 나서 응급실을 간 겁니다.
네. 네. 아이 자료화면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만, 아이 자료화면은 그만 보여주십시오. 네.
음.
어머니 이야기를, 어머니 말씀을 많이 듣겠습니다. 어, 알고 봤더니 그 햄버거를 먹기 석 달 전에 그 매장에, 그 맥도날드 매장에 햄버거 패티라 그러죠?
네. 음.
햄버거 안에 들어있는 고기에서 대장균이 실제 발견이 됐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어, 어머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던 건 구월 달인데 일단 그로부터 한 삼 개월 전쯤 유월 달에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매장에서 네, 그쵸.
네. 아, 매장이 아니고 그 공급업체.
네, 햄버거 패티, 그러니까 햄버거 패티를 공급하는 이제 맥키코리아, 맥키코리아라는 그런 업체가 있는데 이제 그곳에서 지금 이 문제 대장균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그런 패티가 유통이 좀 됐었던 거고요.
네. 맥도날드에 공급하는? 네. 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러면 그 당시에 내 대장균이 포함되어 있는 패티가 이제 문제가 되면 이걸 전량 수거하거나 폐기를 해야 되죠.
네.
근데 이제 그걸 좀 폐기하지 않고 계속 재고로 가지고 있고 그 과정에서 공무원도 이 부분을 좀 은폐했다라는 그런 의혹까지 있었던, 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그걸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 공급업체에서 햄버거 패티를 공급하는 업체에서 대장균이 발견됐으면 당연히 수거하거나 또는 뭐 공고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이 매장에서 이런 게 발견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그걸 안 한 거죠. 그럼 이유를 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들이 재고가 없다고 세종시 보고를 하는데 세종시가 사실 발견을 했어요.
네.
지금 맥키코리아라고 하는 것이 패티를 공급하는 업체잖아요.
네.
그 공급하는 업체의 패티를 조사해봤더니 대장균이 있었고 그걸 세종시가 발견하고서 통보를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그 남아있는 패티가 어디에 가 있고 어느 정도 조사가 된지를 봐야 되는데 그걸 조사를 제대로 안 하고 맥도날드에서는 본인들은 그 재고를 갖고 있지 않다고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고-, 그 재고가 없기 때문에 소비자한테 알릴 이유가 없다는 이유로 안 알린 거죠.
네.
그런데 그 당시에 재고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산된 패티가 이천 박스인데요.
네.
패티 수가 약 한, 어, 구백 개 이상, 삼백팔 개네요. 삼백팔 개가 있고 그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금 뭐 문제 패티가 전국 열 개 매장에서 열다섯 박스가 발견됐다는 건데
그게 이제 맥도날드 직원이 해당 임원에게 우리 매장에 있다는 것이 검찰의 압수수색 과정에서 드러난 게 맞습니까?
보고를 한 거죠. 예.
제 설명이 지금 맞습니까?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석 달 전에 패티 공급하는 업체를 어, 패티에서 대장균 건이, 균이 발견됐습니다.
발견됐다. 예.
네.
음.
그러면 이제 당연히 수거를 해야 되는데 맥도날드 측은 아, 우리가 이제 더 이상 갖고 있는 그게 없습니다.
그렇죠. 네.
문제된 그 패티가 없습니다. 이렇게 밝혔는데 정작 맥도날드 안에서는 저런 이메일이 아, 우리 매장에 사실은 열 개 매장에서 열다섯 박스가 남아있습니다라는 이메일이 주고받았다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패티가 없다라고 그 이제 칠월 일일 날 세종시에 보고를 합니다.
네.
이 재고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맥도날드 김모 상무에게 이 관련된 이제 맥도날드 임원에게 이런 내용을 보낸 거죠.
네.
지금 열 개 매장에서 패티 열다섯 박스가 있다. 근데 저 한 박스가요, 삼백 개가 넘습니다. 패티가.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면 열다섯 박스면 최소 사천오백 개 정도의 패티가 그대로 남아있었던 상황인데, 근데 그런 부분을 사실상 은폐했다라는 의혹이 지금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근데 문제는 지금 어머님 포함해서 또 다른 아이들도 이제 좀 상해를 입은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이제 맥도날드 포함해서 고소를 꽤 여러 번 하셨는데, 문제는 지금 아까 말한 그 패티 공급업체 대표하고 직원 세 명 정도만 불구속으로 기소가 되고, 네, 맞습니다.
네. 공급, 그러니까 맥도날드의 패티를 공급하는,
패티를 공급하는 업체만 이제 문제가 된 거고요. 그러니까 네, 거긴 불구속으로 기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소가 됐습니까? 재, 재판을 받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정작 이 사건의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맥도날드 측은 이제 아예 기소가 되지 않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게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상식적으로는 아니, 패티를 갖고 있는데, 문제가 된 패티를 갖고 있는데 감춘 거니까 그런 부분이 검찰 조사 과정에서 드러났을 것 같은데 왜 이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저도 그 점이 가장 궁금합니다. 만약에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일 세종시 공무원이
네.
결과를 알려준 것 같이 사회에 공표만 됐었어도 저는 절대 저희 아이들을, 저희 가족을 데리고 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 매장에.
세종시 공무원은 법정에서 뭐라고 하는 장면을, 뭐라고 했, 진술하는 장면을 직접 받아 쓰셨다면서요? 뭐라고 했습니까?
네.
그 공무원이?
그 공무원이 맥키코리아 업체에게 어, 유월 삼십일 날 제 메모와 기억으로 되짚어 보면
네. 네. 자, 직접 메모하신 수첩입니다. 네.
네, 어, 그분이 맥키코리아에게 알려줬고 만약에 회수할 물건이 없으면 그러면 사회에 공표하지 않아도 된다. 그냥 아무런 행정조치 없이 권고만 해도 된다라고 얘기한 내용을 증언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이 사실이라면 관련 공무원이 뭐 그걸 숨, 숨겨라 이건 아니지만 아, 아무것도 없다면, 갖고 계시는 재고가 없다면 뭐 공고하실 필요는 없어요라는 어떻게 보면 힌트를 준 셈이 돼버렸네요.
그렇죠. 제 입장에서는 더 안 좋게밖에 생각이 안 들고요.
네.
포장육으로 이제 맥키코리아에게 포장육으로 이거를 바꿔서 신고를 하면 자체 검사, 품질 검사마저도 면제가 됩니다라는 것도 미리 알려준 걸로 그날 증언한 기-, 걸로 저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맥도날드 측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입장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맥도날드 측은 지금 관련해서 뭐 특별하게 그 부분에 대한 입장을 밝히진 않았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단 이 맥키코리아 측에서 맥도날드에 재고가 남아있다는 걸 맥도날드 임원에게 알렸잖아요.
네. 네.
그럼 맥도날드 임원은 그걸 알고 있었고, 그럼 알고 있었어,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은폐했다면 맥도날드 측에도 당연히 이 부분과 관련된 책임이 인정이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저도 어떤 이유로 지금 맥도날드 측은 아무런 책임을 지게, 지지 않게 됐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좀 의문을 갖고 있고요.
네. 네.
말씀하셨던 거 아까 그 세종시 공무원도 예를 들어서 지금 무언가 재고가 남아있다라는 걸 만약에 알고 만약에 이, 이 부분이 귀찮아서 아예 그냥 뭐 그 재고 없다고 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다면 이건 직무유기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물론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세종시 공무원은 회수 대상이 없다면, 없다면 알리지 않아도 된다라고 했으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뭐 어떻게 보면 규정을 말해줄 수도 있, 있는 거죠.
이제 그게 이제 좋은 의미로 규정을 말해줄 수도 있지만 아니면 또 예를 들어서 이 직원 자체가 그런 부분 하나하나 세세하게 관여하고 확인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 상황에서 그냥 그렇게 어찌 보면 공무원이 약간은 좀 태만하게 그런 행정을 해서 문제가 됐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게 악용되는 게 문제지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일반적으로 공무원이라면, 담당 공무원이라면, 아, 이게 문제될 수 있잖아요. 식중독균이 나왔으니까 지금 얼마나 갖고 있으세요?
그렇죠.
빨리 확인해서 보고하세요.
그렇죠.
저, 저, 처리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야 할 텐데 그 부분 잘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네. 네.
근데 이걸 떠나서 법리라는 게 처벌을 하려면 아이가 그 균에 오염된 그 패티에 의해서 그 병을 앓게 됐다는 게 입증이 돼야 되는 거죠.
네. 네, 일단 인과관계 입증을 해야 되는데,
맥도날드 측에서는 이, 이 부분을 강조하겠군요.
음, 당연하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이것도 일종의 그러니까 의료상의 문제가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료 전문가들이 아니잖아요.
네.
변호사도 마찬가지고 그거는 사고를 당한 아이, 어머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법에서는 그냥 아, 이 햄버거 먹고 다음날 복통이 일어났고 이런 병이 생겼습니다라고 하면 그 사이에 다른 원인이 개입된 건 없었는지 이제 맥도날드 측에서 만약에 이게 손해배상 청구소를 하게 되면 그 부분을 또 주장을 하게 될 거거든요.
네. 네.
사실 그 부분에 대한 입증이 정말 지난하고 어려운 과정입니다.
어떠셨어요? 이 부분을 입증하는 부분.
저는 법은 잘 알지 못하지만 식품위생법과 업무상 과실치상 두 개로 처음에 형사고소를 했습니다. 식품위생법 위반은 그 결과에, 인과관계 결과에 어, 상관없이 그
네.
그렇죠.
업체가 오염된, 균에 오염된 거를 유통하거나 가지고만 있어도 매장에 처벌을 받을 수 있는 법으로 알고 있는데 명백하게 그렇게 됐는데도 기소가 되지 않았다는 게 저는 너무나 의심스럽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세종시 담당 공무원의 당시 녹취가 있습니다. 잠깐 들어볼까요? 네.
푸드 시스템상에 재고량이 없다고 보고를 받았었거든요. 그 당시에. 공장장이 일단 재고가 없는 걸 확인해, 확인됐다. 자기가 매장에 다 보관했다.
자, 저때 잘했으면 그 오염된 패티가 공급, 어, 유통되지 않았을 거고. 네. 정말 아쉬운 부분입니다. 최근에 한 언론사 보도를 보면 대장균이 검출된 뒤에 감시하고 감독해야 할 공무원이 오히려 좀 납품업체 편의를, 그 패티 납품업체 편의를 봐준 정황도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요. 지금 말씀하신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백성문 변호사 아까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공무원이라고 하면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국민을 위해서 뭐 그 얘기예요.
아, 저 앞서 이야기했던 그 공무원을 말하는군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물론 자기가 무슨 업무상 걸 알려줬다고 얘기하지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사실은. 만약에 뭐 지금 백성문 변호사 아까 그 얘기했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뭐 문제가 발생했으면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빨리빨리 확인해서 재고가 있다고 하면 그분의 처리 빨리 하세요.
네.
그리고 공무원이라고 하면 이걸 알릴 필요가 있잖아요. 국민들이 그 사이에 또 맥도날드에 가서 음식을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패티를 공급받는 업체에 빨리 알려가지고 공고문 내라고 얘기를 해야죠. 그게 공무원이 해야 할 일이지.
네.
전화해가지고 그거 재고 없다고 하면 넘어갈 수 있어요. 이런 얘기하는 것이 과연 공무원이 할 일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머니, 알겠습니다. 어, 다시 재판, 다시 고발을 하시거나 이 문제를 다시 법적으로 다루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저는 현재 제가 했던 형사고소를 재수사를 해달라고 지금 간곡하게 요청하는 거고요. 그리고 일월, 올 일월 삼일 날, 삼십일 날 정치하는 엄마들과 여러 시민단체들과 함께 단체 고발도 한 상황입니다.
네. 앞서 몇 가지 설명을 해주셨지만 이 과정에서 제일 납득이 안 되는 거 하나만 다시 강조해 주신다면요.
저는 형사고소를 했을 당시에 어, 저희 아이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렇게 말을 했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보니까 맥도날드의 고의적이고 악의적이고 계획된 범죄에 저희 아이는 피해, 피해자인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어, 아이는 뭐라고 합니까?
이제는 아이가 자책을 해요. 엄마, 내가 너무 많이 욕심부려서 한 개를 나 혼자 다 먹어서 그런 거지 그러면서 자기가 그거 하나를 먹은 게 벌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 법적으로 다시 수사를 할 수 있는 절차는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뭐, 뭐 이게 재판이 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일사부재리나 이런 거랑 전혀 상관이 없고요.
네.
이제 새로운 증거나 또 지금 예를 들어서 맥도날드가 사전에 알고 이런 부분을 은폐하려는 정황 같은 증거들이 또 추가로 나온다면, 나온다면 당연히 재조사를 할 수 있는 거고 재수사가 가능한 거고요.
네.
그 외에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아이의 치료비 관련해서는 제가 아까 뭐 어떻게 되고 계시는지 정확하게 여쭤보지 못했습니다만, 이제 민사로 이제 혹여 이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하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또 인과관계 입증 부분과 관련해서 또 굉장히 지난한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최은주 씨 여기서 보내드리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최진봉 교수, 백성문 변호사 수고하셨고요. 사사건건 월요일 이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